싸게 사기가 저도 쉽지 않다는 생각이 되게 들어서.
네. 일례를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했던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매물이 없는 아파트가 아니고 급매도 있어요.
네.
이거를 97%의 낙찰을 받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그 아파트가 만약에 다주택자가 낙찰을 받은 거로 한다면은 취득세가 1,000만 원이 넘거든요.
아, 그렇죠. 12% 내야 되니까.
네. 45만 원에 단기 계약으로 해가지고 단기 계약하는 비용으로 계속 이자를 충당하고 있었죠.
네. 네. 세입자의 상황도 있는 거니까 우리 편한 대로만 언제까지 꼭 나가야 된다, 요때 안 나가면 강제집행이다 라고 또 밀어붙일 수는 없는 부분이라고 또 생각이 들어서.
가급적이면은 그렇게 안 하는 게 좋죠.
그러니까요.
선생님도 또 그렇게 가르쳐 주셨고. 네.
<laughs> 그게 마음이 불편하니까.
맞아요.
네.
네.
그리고 집행을 하게 되면 비용적인 것도 그런데 여기 계시는 분한테 상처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
그럼요.
저 같은 경우도 해본 적은 사실 없지만 집행해 보신 교육생분들 말의 공통점이 뭐냐면 거주하신 분한테 너무 미안하대요.
그러니까 자기도 상처를 받잖아요.
맞아, 맞아요. 본인이 상처받는 거가 스트레스가 꽤 있다는 생각도 들더라고요.
네, 그럼요.
현명하게 세입자분하고 협상을 했다는 생각이 되게 들어요. 그분이 당장 이사 갈 수 있는 상황이 좀 아니어서 더 거주하면 안 되냐, 나도 여기를 대출받고 하다 보니까 공짜는 안 된다.
네네. 손해볼 수는 없죠.
아, 그렇죠. 뭐 시세가 한 60에서 65 정도 되는데 45만 원 나가실 때까지 월세는 받으신 거여서 명도가 늦어진 게 사실 늦어진 건 아니라고 또 생각이 드네요.
그렇죠. 네. 여기는 좀 약간 애매하죠, 그렇게 얘기하기.
그러니까요. 그동안 그 이자 비용은 사실 이 세입자가 내신 거니까 그렇게 뭐 부담은 되진 않았다고 생각도 드네요.
네네. 네.
그리고 45만 원 받고도 20만 원 돈 남는 거니까.
네네. 손해는 안 봤죠.
그러니까요. 세입자하고 잘 협상하신 걸로 또 생각이 되게 드네요.
또 세입자분도 이해를 많이 해주셨고, 저희도 또 양보를 많이 했으니까 좋은 결과가 나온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요. 맞아, 맞아. 맞습니다. 항상 저는 명도하면서 뭐 선생님한테도 마찬가지고 교육생분들하고 얘기 나누면서 생각했던 게 뭐냐면, 처음 하니까 걱정을 되게 많이, 뭐 저 같은 경우도 걱정이 많이 된다고 생각이 드는데, 모든 대안을 내가 마련을 해놓고 세입자를 만나시려고 한다는 생각이 되게 들더라고요.
많이 해요. 네네네.
근데 사람이 다 생각이 다르고 상황조차도 다 다른데 대안을 다 마련해 놓고 그 사람에게 접근한다는 것 자체가 저는 좀 과하다는 생각이 되게 들었던 것 같아요.
음, 음,
어떻게 대응을 할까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은 들어보시라고 좀 말씀을 많이 드리는 것 같아요.
음, 네네.
들어보신 다음에 최대한 세입자와 우리 상황에 절충점을 마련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꼭 우리 의견만 또 밀어붙일 수 있는 것도 아니고 그 사람 생각을 또 다 받아주는 것도 과하니까 최대한 맞춰가는 방향으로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이 들어서, 선생님 같은 경우도 나는 빨리 명도를 해야 되지만 세입자는 당장 나갈 수 없는 상황이라면 절충해서 월세를 여기 시세보다는 저렴하게 뭐 당분간 있는 방향으로 하셨으니까 합리적으로 의견을 조율했다는 생각이 듭니다, 선생님.
네. 음, 네네.
<laughs>
<laughs> 아, 다음 주에 또 한 건 나와요, 선생님.
네.
또 오셔야 돼요. 바로 위에.
아, 명도 하시는 거예요?
선단.
아, 저쪽.
그분도 오늘 통화해가지고 이번 주 일요일이나 다음 주 월요일 날까지 짐 빼신다고 얘기가 잘 됐어요.
네, 네.
다행히.
그럼 선생님 3개 한 거죠, 그때?
네, 3개입니다.
그럼 그때 이후에는 그거 다,
계속 패찰이죠. 저희는 쉬지 않고 계속 하고 있었는데 작년 겨울에 좀 약간 법원 문도 닫고 막 그래가지고 좀 막혀 있다가 올해 이제 봄에 딱 풀림과 동시에 미친 듯이 막 몰려들더라고요.
네, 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말도 안 되는 가격으로 막 올라가고 그러니까 엄두를 못 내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 선생님 수업 처음 들었을 때 왜 제가 그런 질문 한번 드린 적 있을 거예요.
네, 네,
아파트 입찰을 하는데 100% 넘게 하는 거는 도대체 어떤 심리로 하느냐.
네.
그랬더니 선생님이 다 이해하지 말려고 하라고.
음,
<laughs> 사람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그거 이해할 수 없는 거라고 하셨잖아요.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파트는 솔직히 이해를 안 한다고 치더라도 빌라는 탈출 전략이 없으면은 이게 정말 빼도 박도 못하는 건데 요즘 빌라를 거의 90% 이상의, 그것도 경기 지역으로, 그러니까 물론 이제 비규제 지역으로 다 몰려드는 거는 이해는 가는데 수익률이 전혀 나오지도 않는데도 불구하고 들어가는 사람들은 도무지 생각을 해도 답이 안 나오더라고요.
음, 맞아요. 선생님이 시작한 게 작년 여름쯤으로 해서 규제 한가운데 있을 때부터, 규제 한가운데에서부터 시작을 하셨으니까.
네, 네, 맞아요. 수업 끝나고 나서 바로 74 터지고 막 줄줄이 탁탁탁 터졌죠 막.
맞아요. 선생님한테는 굉장히 대비가 된다고 느껴질 것 같다고 생각이 좀 드네요.
네네.
이제 내가 입찰을 좀 해야겠다 했는데 그때 규제가 터져서 <laughs> 이거 어떻게 해야 되나 라고 생각해서 그때 비규제로 좀 눈을 돌리셔서 투자를 이어나가셨던 건데, 규제 터지고 나서 고민을 많이 하고 새로운 지역을 또 해야 되다 보니까 혼란스러운 것들도 분명히 되게 많이 있었는데 어느 정도 지역 파악이 돼서 분명히 그때 우리가 혼란스러운 것도 있었지만 장점은 시장 분위기란 게 굉장히 위축되고 침체돼 있었다는 생각은 되게 들었어요.
갑자기 터졌죠. 네네. 맞아요. 네네.
그때는 언론 매체에서도 주택을 취득하는 거에 대해서는 굉장히 죄악시하는 분위기도 있었으니까 거기 휩쓸려 가지 않고 기회로 삼아서 우리의 길을 <laughs> 갔던 거잖아요.
부정, 예, 그렇죠. 맞아요.
우리는 꾸준히 입찰을 해서 저도 그때 한 채 낙찰받았고 선생님도 투자하면서 세 채를 받은 게 다 작년 하반기 때 낙찰을 받은 건데, 어떻게 보면 부동산 시장에서 분위기로 봤을 때는 되게 안 좋은 시기 때 하셨던 건데 오히려 그때 하셨기 때문에 가격 면에서는 저렴하게 받을 수 있다고 생각이, 입찰장에도 확실히 사람이 지금보다는 덜했다고 생각이 들어서.
네. 네네, 맞습니다. 그렇죠. 좀 수월했었어요. 그렇죠.
근데 그게 작년 말을 넘어서 코로나로 인해서 법원이 휴정을 거의 한 달 동안 했잖아요.
맞아요.
연말 넘어가면서 개정을 하자마자 올해 초가 되니까 법원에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분위기가 완전히 달라졌다는 생각이 되게 들더라고요.
달라졌어요. 네.
그러니까 수익률 기준은 똑같으니까 가격은 똑같이 쓰는데 사람들이 더 많아지니까 계속 패찰의 고배를 좀 마시고 계신다고 생각이 드네요.
맞아요. 네네.
어우, 되게 답답해요 지금. 이거 어떻게 타개할지.
남들이 안 보는 방향에 대해서 생각을 많이 하게 되는 것 같아요. 요새 상황에서는 싸게 사기가 저도 쉽지 않다는 생각이 그게 들어서.
네. 일례를 들어가지고 얼마 전에 했던 아파트가 하나 있었는데 매물이 없는 아파트가 아니고 급매도 있어요.
네.
이거를 97%의 낙찰을 받은 사람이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을 해보면은 그 아파트가 만약에 다주택자가 낙찰을 받은 거로 한다면은 취득세가 1,000만 원이 넘거든요.
아, 그렇죠. 12% 내야 되니까.
네. 취득세 포함하고 한 번도 들어가 보지 못한 집이니까 이 집이 어떤 판도라의 상자인지 모르는 상태에서 기본적인 수리비도 한 몇백은 깨질 텐데 그거까지 감안하고 그러고 나서 낙찰받은 비용까지 다 하면은 차라리 편하게 복도방 가가지고 집 다 보고 제대로 된 집 정상적으로 거래를 하는 것보다 더 비싸게 주고 사는 건데 왜 이렇게 할까라는 지금 의문이 들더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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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때도 말씀을 드렸지만 저의 대답은 똑같다고 생각이 듭니다.
아, 이해하면 안 되죠.
부동산 시장은 결국에 사람이 움직이는 거니까 사람의 성향이 항상 이성적으로 움직인다고 생각을 하지 않거든요. 특히 이 부동산 경매는 욕망이 들끓는 <laughs> 비이성적인 시장이라고 사실 생각을 좀 갖고 있어서요.
네네.
합리적인 가격을 생각하면 자꾸 이해가 안 되는 경향이 있는 것 같아요.
네네.
꼭 머리로 이해하려고 노력하지 않는 것 같아요, 전.